여기는 일 동. 일 동에서는 지금 여기 똑같이 그냥 듬성듬성, 지금 오늘 온도가 최고 온도가 삼십사 도로 예정되어 있는데 삼십사 도에서 그래도 이렇게 듬성듬성 버섯이 나오고 있어요. 색깔도 보시면 그렇게 나쁘지는 않고, 육 동은 물을 못 주니까 이렇게 색깔이 조금 옅은데, 얘는 가끔 너무 말랐다 싶으면 물을 한 번씩, 일단 물을 저 버섯은 다 따고 그리고 물을 한 번씩 주기 때문에 버섯이 색깔이 그렇게 하얗게 나오지는 않아요. 여름 국산 표고 특징이 표고가 하얗게 나오는데, 제가 표현을 하얗게 질렸다고 얘기를 하는데, 그래도 이 친구들은 색깔이 그나마 좀 괜찮습니다. 오늘 제가 아침에 라면에다가 넣어 봤는데, 아, 육질도 엄청 단단하고 대신에 향은 조금 없는 것 같긴 하더라고요. 라면에 넣어서 그런가? 아무튼 맛있습니다. 괜찮아요.